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자입니다.
밀리터리 전문기자 이준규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네.
뭐 힘차면서도 굉장히 그 피가 끓어요.
그렇죠. 피가 끓는.
어.
네, 그럼요.
우린 지금 둘 다 오십 대인데 피가 끓을까?
끓다가 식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이거 좀 다시 좀 붙여주십시오.
네. 그렇지만 그 가슴의 열정만큼은 끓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어, 이번 시간, 어, 네.
삼십 대가 웃고 있네요. 카메라 뒤에서. 네.
비웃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그러게요. 네.
아, 우리 저 김 피디님도 우리 식구니까 뭐 비웃은 건 아니다.
그죠? 금방 우리처럼 늙을 거야, 이 사람아.
음, 음.
네.
저희가 뭐 늙었다고 웃은 게 아니라요.
네네.
사십 금방입니다.
네. 엊그제 태어난 것 같은데 말이야. <laughs>
근데 이렇게 웃고 즐기면서 시작을 했는데 조금
네, 사실 좀 무거운 주제를.
주제가 조금 네,
무거운 주제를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무겁습니다.
그 요번에 그, 어, 드디어 이제 그, 네, 팔을 꼽은 건 미국이 거의 했다고 봐야죠, 트럼프.
터키가 칼을 뽑았죠?
아... 근데 이제 그런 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기 전에 어, 많은 분들이 그냥 음, 무의식적으로 아, 쿠르드족 하면은 어, 굉장히 이용당하고 어, 핍박받고 그러기만 하니까 이 쿠르드족에 대한 어떤 그 역사를 모르니까 어, 다들 그냥 쿠르드족을 그 가엽게 여기는 그런 쪽으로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음.
근데 오늘 그 두 패널분들 모시고 이왕 그 요, 어, 이슈가 됐으니까 어, 이 분쟁에 대한 그 과거는 어땠고 현재는 어떠며 왜 터키가 침공을 했, 했나 뭐 이런 것까지 한번 하고 다뤄보고 또 여기에서 나온 그 무기 체계 대한민국이 어, 수출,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는 이제 삼성 테크윙이죠.
네, 네. 그게, 그걸, 음.
그 기술 수출을 한 대당 백육십만 달러에 아주 싸게 모셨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터키의 어, 푸르트나 어, 자주포, 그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케이 나인 썬더입니다.
네.
썬더와 거의 유사하고요. 포탄만 음, 그들이 뭐 그 탑재 그 탄약을 갖다가 좀 더 우리보다 더 요구했기 때문에 더 좀 뒤로 갔어요. 그래서 모양이 좀 그렇고 나머지는 그렇고, 근데 성능 면에서는 그들의 알오씨와 우리 알오씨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성능은 분명 우리가 좀 우위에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또 그 당시 수출을 왜 했느냐?
수출한다고 걔들이 유사한 성능을 만들 것이 같지 않다는 것이 우리의 자, 어떤 그 자신감이 있었어요.
음, 시, 네, 네.
그래서 세계 시장에 나가도 경쟁 상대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삼백오십 대로 못을 바꿨기 때문에 그들이 뭐 수출을 하건 자국이 쓰건 삼백오십 대 이상까지만, 아니, 이하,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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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까지만 생산, 양산을 하게끔 했기 때문에, 어,
경쟁 상대 안 될 거다. 네. 음, 그냥 무작정 퍼준 건 아니다. 네.
네, 그런 면도 있죠. 근데 그건 이제 좀 다른 주제고, 어찌됐든 그 무기 체계로 쿠르드족에게 어떤 그,
네. 음,
포격을 가하고.
예, 화력을 쏟아 부었어요.
네. 음,
이런 모든 걸 좀 한번, 어, 다양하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기자님, 그 쿠르드족 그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일단은 생각하시는 것보다 쿠르드족 하면은 뭐 그냥 한 몇십만 정도의 인구 뭐 이렇지 않을까 싶은데, 중동 전체로 보면은 지금 뭐 알려진 게 삼천에서 쿠르드족 자체에서 주장하는 건 사천오백만입니다.
음. 거의 대한민국
음,
예.
인구보다 조금 적고 배, 저기 대만 인구보다도 더 많네요.
최대로 봤을 때는 사천오백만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주로 어느 중동 국가들한테 있나요?
이란, 이라크, 시리아, 예, 그다음에 터키 이렇게 네 나라에 걸쳐서 딱 국경을 따라서 이렇게 위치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만일 그 네 나라로서는 이, 이 나라가 통합, 많이 통합을 해서 독립을 외친다면은 큰 나라 하나가 생겨버리는 거죠.
음.
한가운데.
옛날에 그 책을 읽어보니까 그 투르크스탄?
네, 네.
네, 그러게 해가지고 그 투르크족들이 그 투르크스탄이라는 그 독립 국가를 꿈꾼다.
네.
뭐 지금도 어, 꿈꾸는데 여러 가지 문제로 어, 안 되는 게 이제 그들만의 문제도 분명 많은데, 그럼 우리 정 작가님 혹시 그, 어, 쿠르드족의 어떤 그 역사랄까?
음. 사실 쿠르드족은 중동의 역사와 거의 같이 했던 아주 오래된 연원을 가진 종족이고, 중동, 우리가 중동이나 무슬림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떠올린 인물 중 한 명인 그 관대한 살라흐 아딘이 사실 쿠르드족 출신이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서구 형태의 국가라는 게 들어오기 전까지는 큰 문제는 없었어요. 뭐 사실 같은 무슬림은 사실 종파와 아 종파 같은 종파이기 때문에 뭐 너도 가, 너도 우리의 형제야 이런 내부끼리 싸우긴 했지만 이게 큰 갈등이 아니었었는데, 근대 들어서 이제 국가 단위로 쪼개지기 시작하면서 쿠르드가 이제 자신의 타임을 놓친 거죠.
그게 언제부터? 그러니까 오스만 제국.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타임을 놓치고 나서 다른 나라 국가들이 들었으니까 차라리 지금 네 나라에 걸쳐 있었다고 했잖아요. 어느 한 나라에 딱 대다수가 그 정도 인구가 들어왔다면 진작 독립했겠죠. 그런.
근데 뭐 제가 알기로는 내 나라가 대표적이긴 하고, 뭐 십만 단위, 몇 명 단위는 뭐, 뭐 예를 들어서 어, 다른 국가에도 있다 하더라고요.
예, 그 옆에 뭐, 그 흘러가 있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뭐 오만도 있고 뭐 좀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주 내 나라가
약간 유태인식으로 이제 핍박을 피해서 좀 이렇게 흩어진 거죠.
그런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근대 이후부터 계속 국가를 만들려고 시도를 하죠. 예를 들어 이란에서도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국가를 만들려고 하다가 이제 실패하고, 최근에 이제 전 이라크에 이제 내전에 있었을 때 북부 지역을 점령하면서 독립국가를 살짝 꿈꿨는데 이제 이라크가 이제 그 내전을 내전을 평정하자마자 바로 그 다음에 한 게 이제 키르쿠크로 군대를 보낸 거였었어요.
네.
놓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근데 뭐 지금 시점에서는 자치주를 인정을 한 그 유일한 국가이기도 하잖아요, 이라크가.
네, 네. 그 다음에 또 뭐 이란도 계속 탄압을 받고 있었고, 시리아에서도 로자바 연방이라고 불러서 자체적으로 이제 그 뭐라고 하지?
음. 음.
이제 자치국가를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뭐 시리아는 어쩔 수 없이 넘어간다고 쳐도 이제 이제 터키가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왜냐면 사실 터키에 상당히 많은 사- 쿠르드인들이 살고 있는데, 이제 터키가 이제 그냥 흡수를 했으면 됐는데 계속 이제 그 이제 겉으로는 차별이 없는 척하면서 여러 가지 차별을 가하니까 아주 오래전부터 이제 자신만의 조직을 만들어서 이제 무장투쟁을 벌여 왔던 상황이고, 이 근거지가 사실 시리아와 연결돼 있기 때문에 터키 입장에서는 뭐 가만히 두고 볼 수 없는, 예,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변수가 뭐였었냐면 이제 구일일 테러 이후에 아프-, 저기 이라크와 시리아에서 이제 그 일종의 내전이 벌어졌고, 네, 그 내전에서 또 거기 아랍의 봄으로 이어지면서 미군이 이제 사실 자신들을 대신해서 죽어줄 만한 부대가 필요했는데 여기에 쿠르드족이 가장 필요했죠.
어, 굉장히 노골적으로 얘기하신다, 그죠?
네.
근데 예, 사실
직접적이십니다.
뭐
그렇죠, 뭐.
그게 사실은
그렇죠. 네.
예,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죠.
그러면서 이제 무장이라든지 이제 그 전술이 굉장히 해서 사실 미군 중에서는 아랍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같이 작전을 뛸 만한 부대는 이제 그 국가로 치면 요르단군, 그 다음에 이라크에서는 황 검은 부대, 검은 사단, 그 다음에 뭐 쿠르드족 부대들이 이제 우리가 같이 작전을 뛸 만한 부대다라는 식의 이제 노골적으로 얘기를 할 정도였었는데, 근데 이제 사실 미군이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발 빼기 시작하잖아요.
음.
지금 아프가니스탄에서도 이제 네.
사실 미군이 빼는 건 아니죠. 미 정부가 빼기 때문에 그 거기 있던 미 군사 고문관들은 지금 굉장히 좀, 어, 그렇죠.
고문당하고 있죠. 정신적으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왜냐면 지금 그때 시리아 쪽에 있을 때 터키에 의해서 미군 쪽도 지금 살짝 포격을 받았기 때문에 예, 그게 지금 또 좀
그렇죠. 예. 포격, 그들이 포격을 직접 받은 것도 있지만은, 어, 어떻게 보면 군사 고문관으로 그 희노애락을 같이 하고 있던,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 쿠르드족이 공격을 다 받고 있으니까 우린 그렇죠.
이 그렇게 죽어 나가는 거를 거의 베트남전 비슷한 상황이죠. 예.
네, 두 손 놓고 우린 있어야 되고 본국에서는 철수하라고 그러니 철수해야 되고
거기 왜냐면 쿠르드, 제가 알기로는 쿠르드족 군대가 이 뭐라고 하지? 그 아이에스와 관련된 내전을 벌였을 때 거의 네, 거의 만 명 가까운 사망 전사자만 만 명 가까운 전사자를 낼 정도로 가장 격렬하고 핵심이고, 사실 이때 쿠르드가 발을 뺐다면 지금 이라크나 시리아에서는 아이에스가 아직 버티고 있거나 조금 더 힘을 받았거나 아니면 아예 러시아 영향력이 더 커졌거나 이런 쪽으로 이제 미국이나 서구 세계에서 별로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예, 와이피지라고 불립니다.
근데 이렇게 됐는데 이제 사실 지금 사실상 발을 뺀 거고, 뭐 토사구팽이고, 그다음에 뭐 사실 독립까지는 사실 그렇게 되면 중동의 정세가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제 지금 형태로 그냥 자치주 형태로만 놔두면은 사실 그 다음에 도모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이렇게 이제 확 발을 빼버리면 사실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지
토사구팽이지.
참 이 국제정세의 냉혹함이 막 적나라하게 드러나는데 이 기자님 그러면 그 지금 그 터키가 왜 북부 시리아에 있는 어, 쿠르드족을 공격하나요, 지금?
모르겠어요.
그 터키로서는 이번 작전을 평화의 샘 작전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렇죠.
음, 전혀 평화롭지가 않은데. 네.
그걸 이렇게 내세운 이유가 있습니다. 쿠르드족이 있는 그 시리아 지역을 장악한 후에 거기다가 시리아에서 온 삼백만 난민을 옮기겠다는 계획.
음흠.
아.
난민촌을 거기다 세우겠다. 그래서 평화의 샘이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터키 입장에서는 우리는 나쁜 놈들을 밀어내고 여기다가 평화로운 수용소를 만들 거야 라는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쿠르드족의 땅을 뺏어서 자기 자신들의 땅으로 피난 온 시리아 사람들을 옮겨주겠다.
예, 예. 그렇죠. 왜냐하면 국내에서도 골칫거리니까
그러면 음, 그렇죠.
그래서 음, 그런 것도 있고,
니네들 여기 가서 살아 이것이 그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이제이 전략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싸우는 건 시리아 난민들과 쿠르드족일 테니까요.
서로 싸울 테니까. 그렇죠.
대립하는 건.
그리고 뭐 그렇게도 하고 그런 걸 노린 것도 있고 이제 본 보다 근본적인 거, 그러니까 그건 표면적인 이유에 또 가장 큰 거고 보다 근본적인 건 또 이런 것도 있죠. 어찌됐든 그 북부 시리아의 쿠르드족이 터키로서는 굉장히 껄끄럽고 어, 안보 입장에서 위험하니 어, 완충지대를 주자.
그렇죠.
아, 그래서 밀어내고 거기에 뭐 표면적인 이유인 뭐 어, 난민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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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참 우리로 보면 참 참 좀 그래요.
시리아 난민이건 아니면 군부대 주둔하건. 그러니까 이게 이십 년, 백 년 전에, 백몇십 년 전에 이제 대한제국이라든지 한말에서 우리가 겪던 일들을 지금 시리아가 겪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쿠르드족이 시리아보다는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쿠르드족으로서는 할 만큼 했죠. 미군이라든지 서구 연합군을 대신해서 아이에스와 정말 피튀게 싸웠으니까.
엄청 피를 흘려댔죠.
네.
와이피지가 정말 여군 전사들까지 들어가서 진짜 아이고.
그렇죠.
항복을 거부하고 끝까지 싸울 정도로 막 유명한 몇몇 그 여군들이 나왔을 정도로 그렇게
그렇죠.
이, 그렇죠.
싸워줬는데,
이 포커스가 사실 그 음, 헌시작처럼 벌인 토사구팽 아까 얘기 나왔지만 헌시작처럼 벌인 그 국제정세의 냉혹함, 미국의 그런 어떤 어, 예, 돌변.
돌변. 그래놓고 하는 얘기가 이 차 대전 때 쿠르드가 우리를 안 도와줬다. 아, 나 진짜.
근데 그 트럼프는 제정신이 아닌 건 맞는 것 같아요. 만약 그렇게 되면 그러면 뭐야 이거? 어, 임진왜란 때 어? 미국 니네는 우리 안 도와줬기 때문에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영국은 우리의 적이었어 이러면서 엉뚱한 짓 할 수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아니,
있어요.
되는 얘기야.
왜냐면 이게 그냥 거기다가 군사, 군사 고문단 몇백 명 수준만 주둔시키면 돼요. 뭐 군사작전을 따로 벌이거나 뭐 중무장한 전차라든 이걸 보낼 필요 없이 그냥 몇백 명 수준의 군사 고문단만 유지시켜주면 사실 시, 쿠르드로서는 뭐 불만 있긴 하지만 대놓고 뭐라고 하진 않을 거고, 그리고 그 병력이 안전판 역할을 하기 때문에 터키도 밀고 들어주면, 왜냐하면 지금 터키랑 소련이 굉장히 결합, 결합돼 있는데 미국이 이제 쿠르드족에 대한 토벌을 양보해줬다고 터키가 소련, 아, 러시아와 손을 다 빼고 미국으로 다시 돌아올 거냐? 저는 그럴 거라고 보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에르도안의 쿠, 저기 독재 형, 예, 지금 어쨌든 이 정치 형태가 이어지는 동안에는 그러니까 사실은 봐준다고 상대방이 우리 편으로 돌아오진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이 중동 지역에서 터키와 그리고 터키의 배후에 있는 러시아의 영향력을 키워주는 거.
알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또 쿠르드가 이렇게 토사구팽 당하는 걸 본다면 미국, 중동의 어떤 동맹국이 미국을 위해서 피를 흘려주겠냐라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건 뭐 미국이 고민해야 될 문제인데 아무튼 그 국제적 국제 정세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고 이게 쿠르드족이 상당히 진짜 쿠르드족의 그런 그 관계가 사실 굉장히 복잡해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측면에서 또 한번 제가 화두를 던져보면 어 그럼 쿠르드족은 왜 이날 이때껏 독립도 못하고 그 엄청난 인구가 있지만 예? 거의 뭐 사천만 뭐 삼천육백만에서 사천만이 이제 정설인데 그렇게 많은 인구와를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단일 민족인데 왜 여태껏
네.
저, 단, 그, 전 세계에 있는 민족, 가장, 민족 단위 중에 가장 큰 숫자 가진 민족인데 국가가 없는
독립국가를 만들지 못하고 있나요?
예.
가장 큰 민족이라는 이제 그런 비운의 별명도 가지고 있죠. 네.
왜 그런가요?
아까 얘기했듯이, 이준 기자님 얘기했듯이 내 나라에 나눠져 있어서 그래요. 그 나라가 만약 이라크나 시리아나 이란에 이렇게 몰려, 하다못해 터키에라도 그렇게 몰려 있었다면 독립국가나 이제 됐겠죠.
네. 이게
어,
네.
너무 이렇게 퍼져 있다 보니까 분열 양상이 심합니다.
아, 그래요.
내부 분열이 또 있습니다.
자기네끼리에서도, 네.
네, 저는 바로 그거에 보는데 다 내, 내 나라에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한다고 하지만 그 이유보다는 터키만 해도 천이백만 명의 그 쿠르드족이 있지만 상당히 그렇죠.
피케이케이라고 또 당까지 있죠. 예.
상당히 많은 분파가 또 있고 그들과 그들끼리 반목하고 싸우고 또 배신을 하고 또 뭐 쿠르드족을 탄압할 때 터키 정부의 그 그렇죠.
앞잡이 노릇하고, 네.
앞잡이 노릇도 한 저 파가 있으면 뭐 또 반대로 그 저 어, 뭐 어, 투쟁을 하는 파도 있고. 그러니까 단합이 안 되는 거고.
그게 가장 큽니다.
예.
심지어 이란 이라크 전쟁 때는요. 이란 측 쿠르드하고 이라크 측 쿠르드하고도 싸웠어요.
그랬죠. 예, 그랬죠.
대립하고. 그게 또 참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네.
유태인 같은 그런 결속력은 없었네요.
왜냐면 유태인 같은 경우는 이미 서구에서 자리를 잡고 서구 속에서 뭐 로스차일드 가문이라든지 주류까지는 아니지만 뭐 재력이라든지 뭐 정치적인 권력을 빼고는 이미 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천구백사십 년대에 그것만 남아 있었어요. 팔레스타인으로 가느냐, 서구가 제안했던, 서구나 독일이 제안했던 마다가스카르나 심지어 일본도 보고계획이라고 해서 만주의 유태인들을 유치하려고 했어요. 그 정도로 이제 사실은 어디에 세우느냐가 문제였을 정도였다면 사실 쿠르드족 같은 경우는 예, 시작부터 계속 찬밥, 위험한 사람, 위험한 존재들이라는 얘기를 들었고, 또 만약에 각 국가에 동화가 됐으면 모르겠지만 또 터키라든지 다른 나라에서 또 지배는 하지만 흡수는 안 했어요. 예, 그런 문제들이 이제 비극의 시작이죠.
자, 이거 뭐 어, 그런 문제가 있고 비극의 시작입니다.
네.
또 관점을 보면 어, 그럼 과연 그 평화의 샘이라는 작전이잖아요.
예.
이 작전은 과연 성공을 할까 안 할까에 대한 어떤 의견이 또 있으시면.
성공할까요? 할까요?
지금 사실상 쿠르드족이 버티고는 있는데요. 근데 뭐 사실 미국이 없는 쿠르드족은 그렇게 길게 갈 수가 없겠죠.
음,
거의 절반 이상의 목표 달성을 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이룰 걸까.
그렇게 되면은 사실 시리아 입장에서는 자국의 영토에 이제 그 터키의 영향력이 커지는 셈이잖아요. 왜냐하면 그 완충작용을 하던 아니면 터키에 가 있던 시리아 난민이라는 게 사실, 사실은 시리아 정부에 반하는 사람들일 텐데 그 사람들이 북부를 장악하게 되면, 북부에 들어 자리 잡게 되면 쿠르드 대신에 반시리아 정부가 정부 조직이 자리를 잡게 된다면 시리아 입장에서도 이제 목에 가시가 걸리는 느낌이라 가만히 안 있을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죠. 네.
그 이게 근데 저는, 예,
어떻게 보면 시리아로서는 그렇게 되면 시리아판 쿠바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저는 이게 그 터키가 시작은 했는데 엄청난 늪으로 빠질 가능성도 좀 있어요.
네.
물론 터키의 군사력이 대단합니다. 어,
제 그럼 오에스티는 이제 비지엠은 조권의 늪인가요?
아우, 난 말을 못하겠어. 자기 때문에. <laughs> 아주 좋았어요. 자, 그 터키 군사력 한번 뭐 좀 살펴봐 드리면 일단 그 공군 에프 십육으로 무장된 그것도 블록 오십 이상으로 저, 어,
네.
아, 진짜 중동의 군사 강국이죠.
그렇죠.
네.
이백삼십 대가 있고요. 어, 열한 개, 예, 에프 십육, 근데 그게 다예요.
우리보다 많죠. 숫자로 치면 에프 십육은. 네. 아,
에프 십육이 그 열한 개 대대가 있는데, 비행대대가 있는데, 그만큼 공군력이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그들의 기갑력을 보면, 어, 열네 개 기갑 여단에 세, 두 개의 기갑 보병사단이, 어, 있어요. 있는데, 물론 뭐 전차들은 뭐 엠 육십을 개조한 것도 있지만, 어, 레오파드 투가 주력이고요.
그렇죠.
어, 기갑 문제도 있는데, 문제는 이런 그 복잡한 환경 때문에 쿠르드족이, 어, 단합을 할 여지는 별로 없겠습니다만, 그 북부 시리아의 쿠르드족이, 어, 장기전으로, 어, 완전 그 민족 투쟁 비슷하게 그 뭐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가면 이게, 아, 몰라요, 몰라.
네. 근데 사실
이렇게 되면 시, 그 터키판 아프가니스탄이 될 가능성도 있기는 한데요.
네.
근데 지금 상황 보면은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저는 일단 터키가, 그리고 터키는 만약에 이게 저항이 심해지면은 그냥 일 차 목표가 달성됐다는 식으로 그냥 애둘러서 이제 얘기를 하고 얘기했던, 네.
네. 그러니까 땅 따먹기식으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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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삼 년 만에 다시 공세 시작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뭐 요만큼 먹었으면 그래 그럼 요번에 요만큼, 그럼 다음번에 요만큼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쿠르드에게는 지속적인 지원을 해주는 국가는 이제 더 이상 없고 좀 불리한 입장이죠. 그렇다고 시리아가 나서서 확보를 할 거냐?
도와줄 거냐? 아니죠.
어렵죠.
근데
그러면
참 애매한 상황.
저는 네.
문제는 나토인데 일단 뭐 지금으로서는 나토도 그 발을 들일, 들일 생각은 전혀 없고 뭐 그, 그저 반응 나오는 게 독일과 프랑스 정도가 무기 수출 금지한다. 어, 그 침략, 예, 예, 예.
일단 뭐 이유에서는 반대 성명 내고 평화의 샘 작전이란 건 허위다 뭐 이 정도.
그 정도. 아예 미국은 뭐 지금 완전히 그냥 빼고 있고.
사실 뭐 트럼프가 발을 뺀 게 이번 작전의 사실 시작이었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터키가
근데 트윗은 또 날렸어요. 영 좋지 않다.
아, 맞아요. 네.
하여간 웃겨.
터키 좋지 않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안 좋으면 어떡하냐.
자, 이 뭐 터키가 그 사실 그 에스 사백 문제로 인해 가지고 어, 에프 삼십오를 그 도, 도입이 이제 실패가 됐고, 어, 미국과 관계가 그렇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터키를 어, 버릴 수는 없는 아주 전략적 요충지이기 때문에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말 그대로 예.
결국은 터키 손을 들어주는 것 같아요.
러시아 밑에 들이대고 있는 칼이니까 옛날부터 뭐 전술핵 무기도 배치했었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저는 러시아의 선택이 또 이제 다가올 수 있는 선택의 순간이 올 수 있다고 보는 게 사실은 시리아가 버티는 결정적인 역할을 이제 또 러시아가 해주지 않았겠습니까? 내전 때.
그렇죠. 예.
반대로 이거 터키는 또 이제 에르도안의 쿠데타 미수, 이제 에르도안을 쫓아내려고 했던 쿠데타 미수 사건 이후, 미수 이후에 이제 둘이 굉장히 결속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트럼프가 발을 뺀 이 순간에 푸틴의 결정이 이제 또 양쪽의 내전과 이제 영향을 미치지 않. 왜냐하면 어디서 들은 얘기가 사실 쿠르드족은 쿠르드 사회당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미국식 민주주의보다는 서, 이제 그 사회주의에 좀 그렇기 때문에 많은 미국의 정치인이나 평론가들이 결국은 쿠르드인이 이제 이런 정치 체제가 저런 상태이기 때문에 러시아와 가까워질 거다라는 식의 이제 평론을 하는 거를 이제 본 적이 있거든요.
쿠르디스탄 노동자당 이렇게 부르죠.
그러니까 이제 푸틴의 이제 움직임도 한번 주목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뭐 각자의 그 예단이 조금씩은 다르고 있습니다만은 그 어떻게 될지는 정말 모르는 거고요. 어, 그러나 어떤 비극적 쿠르드족 입장에서는 굉장히 비극적인 그 침공을 받고 있고, 어, 터키도 이 작전이 과연 성공할 것이, 물론 그들은 많은 것을 생각하고 어, 침공 계획을 세웠고 여러 가지 국제 정세도 보고 어, 어, 예, 덤빈 거겠지만 아무튼 어, 지금 음, 국제적인 이슈고 어, 그래서 한번 이 시간에 어, 다루어 봤습니다.
음. 있었겠죠. 네. 네. 밀떡에서 다룰 만한 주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뭐 어, 어, 케이 나인 썬더가 이제 그, 그 기술 수출이 된 어, 푸르트나까지 동원된, 어, 그래서 더더군다나 이슈가 되고 있었던 그런.
네, 네. 시간이 길어지면 나중에 알타이 전차도 투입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만 알타이 전차는 아직까지 양산이 그렇게 뭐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네.
네, 네.
않았고, 뭐 그래가지고 저희가 보기에는 알타이까지 되는 <laughs> 예.
여기까지 나오기는 좀 그렇고 뭐 레오파드 투 정도 구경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역시 뭐 그 그들 그 변방의 주력이었던 그 엠육십 개조 전차들도 상당히, 예, 나올 것 같아요.
조만간 유튜브에 터키군 전차가 대전차 미사일에 날아가서 맞아서 레오파드나 마각 저기 엠육십이 불타는 장면이 계속 나오겠네요. 네, 그 좀 클립으로 나온 것도 굉장히 자극적이긴 한데 죽는 사람이 누군가는 굉장히 가슴 아픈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전쟁은, 예, 우리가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건 전쟁은 역시, 어, 힘이 있어야 막을 수 있고.
네. 아, 아니요. 제 소설에서만 보시면 충분합니다.
그런가요?
아, 그럼요. 네.
네. 소설 볼게요.
필독하겠습니다.
네.
어.
<laughs> 어, 뭐, 아니, 그리고 뭐, 고전 명작이 하나 있죠.
뭐 하나 추천하신다고 요즘 집필 중이시죠?
태성호 기자가 같이 썼던 케이든선. 네.
어, 그것도 보시고요.
네.
어, 아무튼 저는 뭐 진리를 얘기한 거니까.
드라마와 기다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아, 이번 그 터키의 평화의 샘 작전을 보면서 여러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이와 관련한 주제를 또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